에스더 1장. 이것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다. 아하수에로는 인도에서 에티오피아에 이르기까지 모두 127개 지방을 다스린 왕이다. 아하수에로 왕은 수사 궁전 왕좌에서 다스렸다. 다스린 지 3년째 되던 해에 그는 모든 관리와 대신들을 위해 연회를 베풀었다. 페르시아와 메대의 군 고위 지휘관, 각 지방의 관원과 총독들이 그 자리에 참석했다. 6달 동안 왕은 제국의 어마어마한 부와 눈부시게 찬란한 왕의 위엄을 과시했다. 그 행사를 마치면서 왕은 지위의 높고 낮음을 따지지 않고 수도 수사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 일주일 동안 잔치를 베풀었다. 잔치는 왕의 여름 별궁 정원 뜰에서 열렸다. 뜰에는 흰색과 파란색의 무명 커튼을 드리웠는데 자주색 세마포 줄로 대리석 기둥에 은고리에 매달아 정성 들여 장식했다. 화반석, 백석, 운모석, 색색의 돌을 깐 모자이크 바닥 위에는 은과 금 의자들이 놓였다. 술은 금잔에 대접했는데 잔마다 모양이 모두 달랐다. 왕의 인심이 후한지라 왕이 내리는 술은 흘러넘쳤다. 왕의 지시가 따로 있었으므로 손님들은 마시고 싶은 만큼 마셨고 술 심부름꾼들이 옆에서 계속 잔을 채워주었다. 한편 왕비 와스디는 아하수에로 왕의 왕궁에서 여자들을 위해 따로 잔치를 베풀었다. 잔치 7일째 되던 날, 술에 한껏 취한 왕은 자기 종인 일곱 내시에게 명령하여 화려한 관을 쓴 왕비 와스디를 데려오게 했다. 왕비의 미모가 뛰어났으므로 왕은 손님과 관리들에게 왕비의 아름다움을 과시하고자 했다. 그러나 왕비 와스디는 내시들이 전한 명령을 거절하고 오지 않았다. 왕은 몹시 화가 났다. 그는 와스디의 오만함에 분노하여 법적인 문제에 밝은 측근들을 불러들였다. 전문 보좌관들의 자문을 받은 것은 왕의 관행이었다. 왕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은 가르스나, 세달, 아드마다, 다시스, 메레스, 마르스나, 므무간으로 페르시아와 메대의 최고위 7 대신이자 왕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최측근들이었다. 왕은 자신의 부름을 거절한 왕비 와스디를 법적으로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지 그들에게 물었다. 왕과 대신들의 회의에서 므무간이 말했다. 와스디 왕비는 왕만 모욕한 것이 아닙니다. 아하수에로 왕께서 다스리시는 모든 지방의 지도자와 백성 할 것 없이 우리 모두를 모욕했습니다. 이제 이런 말이 나돌 것입니다. 최근에 와스디 왕비 소식 들었나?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를 자기 앞에 나아오게 명령했는데도 왕비가 가지 않았다지 뭔가?
여자들이 그 말을 들으면 그때부터 남편을 우습게 알 것입니다. 페르시아와 메대 관리의 아내들이 왕비의 오만함을 듣는 그날로부터 그들도 오만방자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 본분을 모르고 날뛰는 성난 여자들의 나라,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나라인지요. 그러니 왕께서 동의하신다면 와스디 왕비를 아하수에로 왕 앞에서 영영 추방하는 왕령을 내리시고 그것을 철회하지 못하도록 페르시아와 메대의 법에 기록하십시오. 그리고 왕비의 지위는 자기 본분을 아는 여자에게 주십시오. 왕의 판결이 이 광대한 온 나라에 알려지면 사회적 지위와 관계없이 모든 여자가 자기 남편을 마땅히 존중할 것입니다. 그의 말은 왕과 대신들의 마음에 쏙 들었다. 왕은 므무간의 건의대로 시행했다. 왕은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모든 지방에 공문을 보냈다. 남자가 자기 집을 주관해야 하며 무엇이든 그의 말대로 해야 한다. 2장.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분노가 가라앉자 와스디가 행한 일과 자신이 그녀에게 내린 명령을 다시 생각하고 있을 때 왕의 젊은 수행원들이 끼어들어 이야기를 꺼냈다. 왕을 모실 어여쁜 젊은 처녀들을 찾아보게 하십시오. 왕께서는 나라의 각 지방의 관리들을 임명하시고 어여쁜 젊은 처녀들을 도성 수사에 있는 규방으로 데려오게 하십시오. 그곳의 책임자인 왕의 내시 헤개가 그들의 몸단장을 맡을 것입니다. 그 후에 왕께서 가장 마음에 드는 처녀를 고르셔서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비로 삼으십시오. 왕은 그 제안이 마음에 들어 그대로 받아들였다. 한편 수사 궁전에 한 유대인이 살고 있었다. 그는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인 모르드개로 베냐민 사람이었다. 일찍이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조상을 예루살렘에서 포로로 사로잡아 유다 왕 여호야긴과 함께 끌고 왔다. 모르드개에게는 에스더라고 하는 사촌 누이 동생 하닷사가 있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여인 후부터 그녀를 그가 길러온 터였다. 소녀는 몸매가 아름답고 얼굴도 예뻤다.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그녀를 딸로 삼았다. 왕의 명령이 공포되자 사람들이 많은 젊은 처녀들을 수사 궁전으로 데려와 여자들을 감독하는 헤개에게 넘겼다. 에스더도 그 가운데 있었다. 헤개는 에스더가 마음에 들어 특별히 관심을 두었다. 곧바로 그는 에스더의 몸단장을 시작했다. 특별 식단을 주문하고 궁의 시녀 7을 붙여주어 그녀와 시녀들이 규방의 가장 좋은 방에서 지내게 했다. 에스더는 자신과 가문과 민족 배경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모르드개가 말하지 말라고 일러두었기 때문이다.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어떻게 지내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소식을 듣고자 날마다 규방 뜰 옆을 거닐었다.
처녀들은 아하수에로 왕 앞에 차례대로 나아갈 때까지 정해진 대로 12달, 몰약 기름으로 6달, 향수와 각종 화장품으로 6달에 몸단장 과정을 거쳤다. 왕 앞에 나아갈 때가 된 처녀에게는 무엇이든 본인이 원하는 것을 주어 왕의 방으로 갈 때 가지고 가게 했다. 그들은 저녁 때 왕의 방에 갔다가 아침에 사아스가스가 감독하는 별궁으로 돌아왔는데 그는 후궁들을 관리하는 왕의 내시였다. 왕이 특별히 마음에 들어 하여 이름을 불러 찾지 않는 한 그들은 다시 왕 앞에 나아가지 못했다. 에스더는 왕 앞에 나아갈 차례가 되자 규방을 관리하는 왕의 내시 헤개가 권한 것 말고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 그 모습 그대로 에스더는 보는 이들의 찬탄을 자아냈다. 그녀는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린 지 7년째 되는 해 열째 달 곧 데벳월에 왕이 있는 왕궁으로 불러 들어갔다. 왕은 에스더를 보고 한눈에 반했다. 어떤 궁녀, 어떤 처녀보다도 그녀가 마음에 들었다. 그녀에게 완전히 매료되었다. 그는 에스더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비로 삼았다. 그리고 모든 귀족과 관리들을 위해 큰 연회를 베풀었다. 에스더의 연회였다. 그는 모든 지방의 휴일을 선포하고 왕의 선물을 후히 내렸다. 이후 처녀들이 다시 한번 소집되었는데 모르드개가 왕의 문에서 일을 맡아보고 있었다. 그때까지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말한 대로 자신의 가문 배경과 민족에 대해 입을 다물고 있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 밑에서 자라면서 그의 말에 늘 순종했고 지금도 마찬가지였다. 그날 모르드개가 왕의 문에서 일을 맡아보고 있는데 입구를 지키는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죽일 계략을 꾸미고 있었다. 그러나 모르드개가 그 음모를 알아채고 왕비 에스더에게 그 사실을 알렸고 에스더는 그것을 모르드개에서 들었다고 하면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알렸다. 조사 결과 진상이 드러나면서 두 사람은 교수형에 처해졌다. 이 모든 일이 왕의 일지에 기록되었다. 3장. 얼마 후에 아하수에로 왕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을 최고위 관직에 앉혔다. 왕의 문에서 일하는 모든 신하는 왕의 명령에 따라 하만 앞에 무릎을 꿇고 절하며 그에게 예를 갖추었다. 그러나 모르드개만은 예외였다. 그는 무릎 꿇고 절하지 않았다. 왕의 문에서 일하는 신하들이 그 일로 모르드개에게 물었다. 어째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거요? 그들이 날마다 타일렀으나 그는 듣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은 무슨 조치를 취해야겠다 싶어 하만에게 갔다. 모르드개는 그들에게 자신이 유대인임을 밝힌 상태였다.
하만은 모르드개가 자기 앞에 무릎 꿇고 절하지 않는 것을 보고는 화가 치밀었다. 그런데 모르드개가 유대인인 것을 알고 나자 유대인 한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는 성이 차지 않았다. 그는 모르드개뿐 아니라 아하수에로의 나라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제거할 방도를 궁리했다. 아하수에로 왕 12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하만의 주도로 유대인들을 제거할 적당한 시기를 정하기 위해 부르, 곧 제비를 뽑았다. 제비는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로 정해졌다. 그러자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에게 말했다. 백성 가운데 잘 어울리지 않는 이상한 민족 하나가 왕의 나라 각 지방에 흩어져 있습니다. 그들의 관습과 풍속은 다른 민족들과 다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왕의 법을 무시하기까지 합니다. 왕께서는 그들의 무례한 행동을 참으시면 안 됩니다. 왕께서 괜찮으시다면 그들을 모두 없애라는 명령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비용은 제가 직접 대겠습니다. 이번 일의 자금으로 은 375톤을 왕실 금고에 예치하겠습니다. 왕은 손에 끼고 있던 인장반지를 빼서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자 유대인의 큰 원수인 하만에게 주었다. 왕이 말했다. 그대의 돈이니 그 민족에게 그대가 원하는 대로 하시오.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들이 소집되었다. 그들은 하만이 불러주는 대로 왕의 대신과 각 지방 총독과 모든 민족의 관리들 앞으로 보내는 명령을 토시 하나까지 모두 기록했다. 명령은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기록한 후에 왕의 인장반지로 날인했다. 전령들 편으로 왕의 모든 지방에 공문이 발송되었다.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 모든 유대인, 어린이와 노인, 여자와 아기들까지 학살하고 그들의 재산을 약탈하라는 명령이 담긴 공문이었다. 공문 사본을 각 지방에 게시하여 모든 민족이 공개적으로 알고 그날을 준비하게 했다. 왕의 명령대로 전령들이 떠났다. 공문은 수사 궁전에도 게시되었다. 왕과 하만은 마음 편히 앉아 술잔을 기울였으나 수사성은 그 소식으로 인해 술렁거렸다. 4장. 이 모든 일을 알게 된 모르드개는 자기 옷을 찢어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쓴 채 대성통곡하며 성의 거리로 나아갔다. 베옷을 입은 사람은 누구도 왕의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으므로 그는 왕의 문 앞까지 와서 멈추어 섰다. 왕의 명령이 모든 지방에 게시되자 유대인들이 크게 애통해했다. 그들은 금식하면서 슬피 울며 울부짖었다. 그들 대부분이 베옷 차림으로 재를 뒤집어 쓰고 드러누웠다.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들이 이 일을 에스더에게 전하니 왕비는 크게 충격을 받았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새 옷을 보내 베옷을 벗도록 했지만 그는 받으려 하지 않았다.
에스더는 왕이 그녀를 시중들도록 붙여준 왕궁 내시 하닥을 불러 모르드개에게 가서 무슨 일인지 전말을 알아오게 했다. 하닥은 왕의 문 앞 성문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갔다. 모르드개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그에게 모두 말했다. 그는 또 하만이 유대인 학살 자금으로 왕실 금고에 예치하기로 약속한 돈의 액수까지 정확히 말해주었다. 모르드개는 수사에 게시된 왕의 공문 사본을 그에게 주면서 에스더에게 돌아가 보고할 때 그것을 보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왕에게 나아가서 자기 민족을 위해 간절히 구하고 탄원하라는 당부도 전했다. 하닥이 돌아와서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모두 전했다. 하닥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에스더는 다시 그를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이렇게 말했다. 여기 왕 밑에서 일하는 사람과 각 지방의 백성도 다 아는 것처럼 왕의 부름 없이 왕께 나아가는 모든 사람의 운명은 오직 죽음뿐입니다. 왕께서 그물을 내밀 때에만 예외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살 수 있습니다. 내가 부름을 입어 왕 앞에 나아간 지 벌써 30일이 지났습니다. 하닥이 모르드개에게 에스더의 말을 전하자 모르드개는 다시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했다. 왕비께서 왕궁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 일에서 홀로 살아남으리라고 생각지 마십시오. 이러한 때에 왕비께서 계속 침묵하면 유대인들은 다른 데서 도움을 얻어 구원을 받겠지만 왕비와 왕비의 집안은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대가 왕비로 세워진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인지 누가 알겠습니까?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다시 답변을 보냈다. 어서 수사에 사는 유대인들을 모두 모으시고 나를 위해 금식하게 하십시오. 사흘 동안 밤낮으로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십시오. 나와 내 시녀들도 함께 금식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비록 금지된 일이지만 내가 왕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떠나서 에스더가 일러준 대로 시행했다. 5장. 사흘 후에 에스더는 왕비의 예복을 입고 왕의 알현실이 있는 왕궁 안뜰에 들어섰다. 그때의 왕은 입구 쪽을 향하여 왕좌에 앉아 있었다. 뜰에 서 있는 왕비 에스더의 모습이 눈에 띄자 왕은 반가워하며 손에 들고 있던 금홀을 내밀었다. 에스더가 가까이 다가가 그 홀의 끝에 손을 대었다. 왕이 물었다. 왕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오? 그대가 원한다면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소. 에스더가 말했다. 왕께서 괜찮으시다면 제가 왕을 위해 준비한 저녁 식사에 하만과 함께 오셨으면 합니다. 왕이 말했다. 당장 하만을 부르거라. 그와 함께 왕비 에스더가 준비한 저녁을 들겠다. 그래서 왕과 하만은 에스더가 마련한 저녁 식사 자리에 동석했다. 함께 술을 마시던 중에 왕이 에스더에게 말했다. 이제 그대가 원하는 것을 말해보시오. 내 나라의 절반을 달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으니 말만 하시오.
에스더가 대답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왕께서 제게 은혜를 베푸시고 제 소원과 간구대로 해주시기를 기뻐하신다면 제가 내일도 저녁 식사를 차려 왕과 하만을 모시고 싶습니다. 왕께서는 하만과 함께 오시기 바랍니다. 그때는 왕께서 물으시면 바로 제 소원을 아뢰겠습니다. 그날 하만은 아주 즐거운 기분으로 궁을 나섰다. 그런데 그때 왕의 문을 지키고 앉아서 자기를 무시하고 못 본 채 하는, 본체 만치 않은 모르드개가 보였다. 하만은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꾹 참고 곧바로 집으로 갔다. 그는 친구들과 아내 세레스를 불러놓고 자신의 엄청난 재물과 많은 자녀들, 그리고 왕이 자기를 높여주던 일이며 최고위직에 오른 일을 자랑하기 시작했다. 하만은 말을 이었다. 그뿐 아니오. 에스더 왕비가 왕을 대접하는 사적인 저녁자리에, 저녁 식사에 나를 초대했지 뭐요. 우리 셋뿐이었소. 왕비는 내일 저녁 식사에도 나를 초대했다오. 그런데 왕의 문에 앉아있는 그 유대인 모르드개만 보면 이 모든 게 하나도 즐겁지 않단 말이오. 그의 아내 세레스와 친구들이 말했다. 높이 23m의 교수대를 세우십시오. 내일 아침 가장 먼저 왕께 구하여 모르드개를 거기 매달라는 명령을 받아내십시오. 그러고 나서 즐거이 왕과 함께 저녁 식사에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하만은 그 말이 마음에 들었다. 그는 교수대를 세우게 했다. 아멘.